허접이죠? 이차! 아, <laughs> 말도 안 돼요! 말도 안 돼요!
애덕님.
보시오.
애덕님 안녕하세요.
아! 아, 님 때문에 박았잖아요. 왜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애덕이다요.
<laughs> 개망치네, 따라하지 마세요.
저 지금 방송 중이다요.
방송 중이라고요?
애덕님 지금 뭐하고 계세요?
저 카트라이더 하고 있어요.
지금 카트라이더 하고 계세요?
네, 그렇습니다. 제 말도 안 그렇거든요.
이거 제 말투인데?
아, 그래요? 개 이상하네요.
님 따라 한 건데 이상하다고요?
김규식 죽인다.
카트 허실?
어, 뜨구실? 좋아요.
그러면 지금 카트를 켤게요.
따라 <laughs> 그만하세요. 뭐로 해요?
사실 뭘 하든 지실 건데 원하는 걸로 하세요.
무브? <laughs> 허접식 이번만큼은 이긴다.
이 아니라 진짜예요?
그럼 질 준비. 이와 아, 그거 쓰지 마세요.
아니 애덕님 출발 어디 가...
<laughs>
아니 애덕님 출발 어디 가셨죠?
아, 님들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맨날 저런다고요 진짜.
아니 애덕님, 아니 카트라이더에서
왜 저거 매크로 다 해놨다고.
출부를 못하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? 아니 애덕님 사고 나셨나요?
진짜. 아, 진짜 개빡치네.
이거는 안 쓰려고 했었는데
내가 저래가지고 그거 넣어놨어요. 김규식 죽인다.
저거 하나밖에 안 써놨죠?
그래서 맨날 딜 받는 기분이에요.
저보다 카트를 잘하셨으면 이런 말 안 들었을 텐데.
바로 뒤에 있어요. 그러다 큰 코 다쳐요.
애덕님 사고 나셨나요? 애덕님?
안 났어요.
아, 애덕님 또 꼴찌인가요?
김규식 죽인다. 매크로 삭제하세요. 아, 안 돼!
애덕, 애니도, 어, 애덕님 사고 나셨나요?
어! 어, 제발, 제발 그것만 삭제해주세요. 애니덕후 그거.
아니 그러면 이름을 바꾸셔야 되는데 전 뭐라고 불러요?
저 이름 애덕이에요.
애니덕후, 애니덕후, 애니덕후.
김규식 저기.
애니덕후님 또 꼴찌인가요?
기다리세요. 금방 쫓아갑니다.
전혀 보이지 않는데 어디서 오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.
왜 미니맵에 보이지 않지? 지금 기찻길 지났어요. 딱 기다리세요.
기차길 그럼 전 들어갈게요.
뭐요? 벌써 거기까지 갔을 리 없어요.
저 이미 들어왔어요. 앞에서 출발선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
저 십 초 동안만 기다려주실래요? <laughs> 딱 십만 세주세요.
알겠습니다. 기다릴게요. 십, 구, 팔, 칠.
금방 쫓아갈게요. 저기요, 키보드가 멈추지 않는 소리가, 키보드가 멈추지 않는 것 같은데요?
아유, 감, 그냥 좌우 까딱까딱 하고 있는 거예요.
그쵸? 그런 거죠?
저 못 믿으세요?
내 못 믿어요. 맨날 구라만 치잖아요.
애니덕후, 애니덕후, 애니덕후.
안 되겠다. 비장의 카트를 꺼내겠다. 당신 죽었어요? 일 대일? 좋을 것 같아요? 덤비던가.
당신 무부 아니면 못하잖아요. 어떻게 방송에서 공개 처형 당하시는 기분이 어떠신가요? <laughs>
아니요? 아직 안 졌는데 무슨 공개 처형이에요? 아, 이거 한 바퀴지 맞아.
한 바뀐 거 아시죠?
아, 이거 한 바퀴지 맞아.
<laughs>
아! 서로 꿀꿀이 타고 하죠. 어때요?
꿀꿀이? 알겠어요. 저 꿀꿀이 없어요.
후. <laughs> 꿀꿀이가 왜 없어요?
대신 이거 탈게요.
뭔데요? 뭐예요? 그 킥보드 뭐예요 그거? 전동 킥.
오늘, 오늘 떴어요.
오케이. 아, 저 마음에 드는 맵이 없네요.
서로, 서로 이상한 거 타죠?
랜덤 할게요. 저기요! 저기요! 당신 진짜 쓰레기예요. <laughs> 당신 정말 쓰레기예요.
요즘 세상은 가족도 못 믿는 세상이에요.
처음부터 저 진짜 처음부터 거짓말만 할 때부터 알아봤어요. 쓰레기 자식. 일단 그 말투부터 그만 따라.
또!
아!
<laughs>
이런 사람한테 내가 생일 선물로 돈을 <laughs> 쌌다니 환불해줘요.
이상한 거 타도록 하겠어요.
그 아이템 카트예요?
맞아요.
후, 그럼 이겼죠? 허접이죠? 이차! 아, 말도 안 돼요! 말도 안 돼요!
애더님 <laughs> 뭐라고요?
말도, 말도 안 돼요! 이 카트 제대로 껴도 제가 이길 것 같은데요, 이제?
어, 알겠어요.
감 잡았어요.
그러면 이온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 보세요. 제가 갱프로두루에.
그러면은 내기 한번 걸고 해볼까요?
그럼 일단 무브로 갈까요? <laughs> 여기 말고. 여기 말고 무브로 가면 생각해볼게요.
알겠어요. 초대하세요.
영상 편집 내기빵 어때요?
아, 대신 편집해주기?
와, 고?
알겠어요.
좋아요. 한 판, 한 판으로 끝내는 거죠?
몇 판, 몇 판 승? 단판이요?
단판 고?
알겠어요.
좋아요. 이건 저도 이길 수 있다. 편집을 막 하면 돼. <laughs> 그, 제가 근데 이길 겁니다. 아!
애덕님 또 사고 나셨나요?
아니요. 저기 저거 빌드 몰라요? 한번 박는 게 더 빨라요.
아,
어? 사고 나셨나요? 설마 설마.
본인이 사고 내셨잖아요.
<laughs> 제가 냈다고요? 기억이 없어요.
본인이 밀고 가, 본인이 밀고 가셔놓고 그렇게 말하시면,
뭔가 기억이 안 나는데요?
아,
아니 이걸 또 박나?
저는 애덕님이 이기셨으면 좋겠어요.
수
어, 뭐야 이 배지.
너무 좋아요. 아, 이걸 내가 아,
안녕하세요.
아, 오지 마세요.
<laughs>
어? 안 돼요, 안 돼요,
안녕하세요.
안 돼요. 그, 거기 내 자리에요. 비켜요. 돌려줘요, 일 등. 일 등 돌려줘요.
기다려드릴게요. 기다려드릴게요. 배지.
안 당했죠? 저거 당하는 사람이 있냐? 와, 방금 인코스를 많이 따라잡았더라. <laughs> 안 돼요, 진짜 이건 안 돼. 야, 이건 너무 큰데요?
애덕님 사고 나셨나요?
이건 너무 큰데요?
애덕님 또 사고 나셨나요? 애덕님 또 꼴찌인가요?
금방 쫓아가요.
아니면 힘나게 이름이라도 불러드릴게요.
<laughs> 진짜 죽인다. 김규식 작업실.
누군가에게 살해당한다는 기분은 좋은 것 같아요.
저기요, 오 초만, 오 초만 기다려.
아, 오 초? 알겠습니다. 일, 이, 삼.
저기요, 키보드 소리가 나거든요?
아, 지금 안 나죠? 지금 안 나죠? 지금 안 나죠? 기다렸어요.
진짜 이상하네요. 뭔가 살짝살짝 달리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요?
아, 배지 피하려고 잠깐 움직였습니다.
좋습니다. 아, 아, 아. 안 돼요. 아, 이거 진짜 나 이길 거였는데. 아.
어, 이거 영상 편집 일곱 개 빵 맞았죠?
아, 뭔 소리세요? 안 합니다. 저기요. 한 판으로 좀, 한 판, 한 판으로 좀 그러니까, 어, 삼 세판?
하나 십 분 영상 풀자막 아시죠? 삼 세판 해드릴 테니까 영상 세 개 빵?
두 개 빵.
아, 그러면 안 하죠.
아, 왜요?
이번 오버쿡 영상 맡길게요, 그러면.
질 것 같아요? 질 것 같냐고요?
전혀 질 것 같지 않으세요?
아니, 아니, 그러면 하자.
아, 편집하기 너무 귀찮아.
당신은
오늘 다시 보기 바로 다운받아서 해주시면 돼요.
오버쿡이요? 끔찍한데요?
네 명이니까 <laughs> 자막 별로 안 들어갈 거예요.
네 명을 다 <laughs> 욕심 있으세요?
아, 이거 왜 본인이 편집한다고 하셔가지고 잘 모르겠어요.
어, 노가리 편집은 안 하세요? <laughs>
제가 요즘 노가리를 잘 안 해서 모르겠어요.
말도 안 돼요. 저는 술 먹은 그거 해요, 편집.
제가 술을 먹었다고요?
어?
잘 모르겠는데.
<coughs> 영상 편집법 삼 세판으로 하죠.
삼 세판에 영상 세 개?
이거.
하나 하겠습니다. 그냥 하나 할게요. 오버쿡 제발 두 시간 이상 하지 마세요. 보기 싫으니까.
아, 오늘 <laughs> 오늘 별로 안 할 것 같아요. 아, 그렇게.
막 세 시간 네 시간 하면 편집점 잡기 힘들거든요.
아, 아니에요. 적당히 한 네 시간만 할 것 같아요.
그럼 뒤질래요?
욕하는 거 좋지 않아요.
에바예요. 안되겠다. 이거 실시간 모니터링 해야겠다. 즐거운 방송하세요.
알겠어요. 빠바라바 빠라빠라바 빠라바라바 빠빠라바라바 빠빠라바라바 빠라빠라 빠빠라바라바.